내게로 돌아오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말라기 3장 7절에서 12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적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계속해서 말라기 논쟁에 대해서 살펴보는데 우리가 첫 번째 논쟁은 사랑에 대한 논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여전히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없고 하나님이 자신들의 하나님임을 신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삶 속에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과 역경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가 여전히 너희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그들은 하나님을 멸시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계신 것 같지 않고 하나님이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처럼 생각했기에 그들은 점점점 하나님을 떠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멸시하는데 그 예배를 누가 멸시했냐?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예배해야 될 예배의 주체자들이, 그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하나님을 멸시하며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들은 이방인의 여인과 결혼함을 통하여 조강지처를 벌이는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또한 분노케 하는 일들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네 번째는 공의에 대한 부분을 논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이제 하나님은 자신을 향하여 시험하여 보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시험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와 봉헌의 예물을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시험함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어떠하심을 그들이 깨달으라 말씀합니다. 그럴만도 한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을 통해서 메데바사에서, 즉 바벨론에서 포로로 귀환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대했습니다. 이제 옛날에 우리나라가 가졌던 부귀 영화를 회복할 거야. 다윗의 때와 같이 솔로몬의 때와 같이 온 영토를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으로 세계 열방 가운데 이 이스라엘의 이름이 드러나고 우리는 막강한 힘과 능력과 부를 누리게 될 거라는 엄청난 기대감이 그들의 마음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기대했던 것과 달리 성전을 회복하고 그곳에 살지만 그들이 기대했던 부귀와 영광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점점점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에 찾아드는 것도 처음과 달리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예배자로서가 아니라 점점점 아니 가자니 안 갈 수는 없고 하나님을 이들이 버리지는 않았습니다. 이방의 신들과 혼합하여 섬겼지 여전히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안 가자니 뻘쭘하고 그래서 예배 자리는 가서 앉아는 있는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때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조차도 점점점 궁색해지고 형식이 되어 갔다는 것입니다. 안 드리자니 뭐하고. 그래서 어떤 걸 드려요? 눈먼 것들, 다리가 저는 것들, 상한 것들, 하나님이 드리지 말라고 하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거예요. 왜요? 그들이 하나님을 살아계심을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이거 드린다고 뭐 알겠어? 여러분이 그래서 그들이 드려지는 예물이 이제 병든 것, 하나님을 예배를 멸시하는 그 제사장들에게 드려지는 이 모든 것들, 그리고 그들이 드렸던 모든 예물을 통해서도 점점점 이제 하나님 앞에 신앙과 믿음이 사그러짐을 통하여 드려지는 것들이 작아지기 시작했어요. 그것은 무엇을 통해 볼 수 있냐? 그들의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행했던 행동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왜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 십일조를 통하여 먹고 살아요. 누가요? 교회의 제사장과 성전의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그리고 성전에 맡아 일하는 자들은 그들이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십일조의 예물을 통해서 먹고 사는데 그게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뭘 하게 돼요? 자신들의 맡은 사명과 직분을 버리고 세상의 논밭을 갈로 돈을 벌러 다 떠나버린 거예요. 그나마 남아있는 제사장들도 어때요? 야, 이거라도 드리니 감사하다. 제사장이 어떻게 해야 돼요? 눈이 멀었으니 안 돼요. 상처가 난 것이니까 안 돼요. 부정한 것은 안 돼요 라고 해야 되는데 그나마 이거라도 먹고 살자니 들어오는 것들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님 앞에 제단에 올려드리게 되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멀리 떠난 것 때문에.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전이 궁핍해지고 하나님의 성전의 창고가 텅텅 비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 성전에서 일해야 될 직분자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하나 둘 다, 왜요? 먹고 사는 것의 고민 때문에 다 떠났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7절 말씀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그런 배경을 우리가 이해하고 오늘 본문을 봐야지만 더 말씀이 이해가 돼요. 너희 조상들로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너네뿐 아니라 너희의 조상들. 그래서 너희 조상들이 보여준 게 뭐야? 너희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닮아 멸망했잖아. 그리고 남유다는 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서 살다가 70년 만에 돌아왔잖아. 여러분, 이 안에 모든 것이 들려있는 거예요. 너희 조상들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와 같은 벌을 받고 돌아왔는데 너희도 여전히 그와 같은 범죄 아래 서 있구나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하나님의 계속된 논쟁의 핵심은 내가 너희 사랑하니 내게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나의 사랑 안에 돌아와 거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 어떻게 그러면 뭐예요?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니요, 하나님이 이미 그 가운데 계세요. 그리고 그들이 돌아오기를 원하세요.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 말, 제발 좀 돌아와라. 그랬더니 그들이 뭐라고 말해요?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우리는 한 번도 하나님을 떠난 적이 없는데 하나님, 당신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뭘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뭘 떠났다는 거예요? 오히려 뻔뻔하게 하나님께 대꾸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생각해보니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느껴지지 않는 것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 떠났잖아요 라고 논쟁이 시작됐어요. 우리가 언제 하나님께 잘못 드렸다고 자신들의 잘못된 모든 것을 지금까지 네 번이나 논쟁에 의해서 하나님이 지적했는데 그들은 그들이 떠났던 것이 돌아와야 됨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 앞에 드려질 십일조와 봉헌의 예물로 이야기하지만 그들이 정말 돌아와야 될 것은 뭐냐? 그들의 논쟁에 비춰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돌아와야 돼요. 그리고 또 돌아와야 될 게 뭐냐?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예물들에 대한 부분들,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와 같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예물을 드린 것에 대한 돌아옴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또 돌아야 될 것은 여러분, 결혼에 대한 부분이지만요, 이 결혼도 우리가 요한일서 4장에 보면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 자라고 그래요.
여러분, 이 말이 무엇이냐? 내 아내를, 내 남편을, 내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누구를 알지 못하는 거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셨지만 정말 하나님이 말하는 것은 모든 사랑은 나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십자가를 통한 사랑, 그들은 십자가를 아직 모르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통한 사랑을 하지 않고서는 회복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통해서 아내를 바라보면 어떻게 돼요? 그 아내를 조강지처를 버릴 수가 없어요. 그 아내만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내 이웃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통한 사랑을 하지 않기 때문에 가정이 깨지고 그 아내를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말하는 거예요. 너희의 그 사랑 또한도 나를 통하여 바라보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 안에서 맺은 언약. 여러분, 결혼을 하나님 앞에서 맺은 언약이에요. 그 언약을 깨뜨리지 말고 아내를 바라보고 아내를 사랑한다면, 내 자녀를 바라보고 이웃을 사랑한다면 여러분 그 사랑은 깨어질 수 없는 것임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을 보니 8절로 돌아가서 사람이 어찌하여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여러분 뭐라고요? 어찌하여 뭘 도둑질한다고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대. 그런데 그 도둑질한 것이 뭐냐? 십일조와 봉헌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그 앞에서 그들이 오히려 대꾸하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눈을 부릅뜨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언제 주의 것을 도둑질했습니까? 한번 말해보세요. 이런 투로 하나님 앞에 대꾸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말하죠. 너희가 내 것을 도둑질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들이 도둑질한 십일조와 봉헌물 때문에 누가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요? 왜 하나님의 성전이 피폐하게 돼요? 그들이 도둑질한 십일조와 봉헌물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해야 될 제사장과 레위인과 그 맡은 직분을 성전을 섬겨야 될 봉사자들이 떠나게 돼. 왜요? 당장 굶어 죽게 됐으니. 집에 갔더니 애가 울어 제껴요. 먹을 게 없다고 아내가 말해요. 쌀띠주를 열어봤더니 쌀이 없은 지 벌써 며칠이. 산에 가서 나무 뿌리를 캐오고 들의 풀을 먹어도 해결이 안 돼요. 그러니 어떻게 해요? 많은 갈등이 있었겠죠. 여러분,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그냥 한 끼 굶었다고 그냥 성전을 떠났을까요? 아니에요. 그들은 그들의 삶의 모든 영역을 다 버려놓고 바벨론에서 돌아왔어요. 여러분, 2차 바벨론에서 에스라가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 성전을 맡은 레위인이 없는 걸 보고 불과 3일 만에 그들을 돌이켰는데요. 몇 명이 돌아왔냐면 38명이 돌아왔어요. 그런데 여기 보기에 38명, 이게 그것밖에 안 돌아? 여러분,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영역을 다 버리고 불과 3일 만에, 3일도 아니죠. 짐을 챙겨서 오는 거는 그 전에 이미 결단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모든 삶의 영역을 버리고 떠나자는데 여러분 떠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돼요? 네 사업처, 네 집, 네 모든 것들 다 여기다 버리고 떠나라는데 그걸 버리고 떠날 수 있는 사람이, 그걸 단숨에 결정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돼요? 없어요, 별로. 여러분, 그 숫자가 작은데 작은 게 아니에요. 엄청난 거예요. 자신의 모든 삶을 버리고 떠날 수 있는 그 레위인 그 38명이 여러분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랬던 자들이 뭐래요? 그 전에 이미 많이 돌아왔죠. 그랬던 자들이 왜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앞에 드려야 될 십일조와 봉헌의 예물을 훔쳐 도둑질했기 때문이에요. 드려야 되는데 이들도 상황이 어렵겠죠. 드리자 보니 우리의 삶이 궁핍하고 나도 이거 드리면 어려운데 내가 이거 좀 더 안 드리면 우리 가족이 좀 더 편안하게 먹고 안락할 수 있는데, 여러분 그런 생각 때문에 점점점 그 좀이 파고들어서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게는 좀도둑이 되어버린 거예요. 처음부터 이들도 그랬겠어요? 그렇지 않았겠죠. 삶이 궁핍하다 보니 이들도 핑계는 있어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안 주셨잖아요. 우리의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우리가 이곳에 왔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준 게 뭐예요? 이방의 민족들은 여전히 우리를 압제하고 조롱하고 우리를 위협하는데 하나님이 이건 당연히 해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먹고 마시고 하는 거 당연히 복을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이게 뭡니까? 핑계거리가 있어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경과 상황이 어려울지라도 우리가 놓치지 않고 잃지 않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것을 드리는 것을 여러분 잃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두렙돈의 여인이 뭐예요? 자기가 오늘 먹을 전 재산을 드렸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를 내버려 두었을까요? 공중에 나는 참새도 들에 핀 백합화도 솔로몬이 누렸던 영광보다 더 큰 영광을 이 땅 가운데 누리게 하신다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나지 않으시나요? 내 없는 거 드리면 하나님이 내버려 둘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근데 우리는 그걸 신뢰하지 못하고 살아가기 때문이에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어요. 하나님이 그와 같이 먹이고 입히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오신 것을 신뢰하지 못하고 믿지 못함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것을, 여러분 여기서는 십일조와 봉헌물이지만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좀먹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자기가 도둑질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내버려 둔 거예요.
여러분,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누가요? 너와 너희 온 나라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여 지금의 너희가 어렵고 힘든 모든 것은 너희가 저주받게 된 것은 너희 때문이지 내가 돌보지 않았기 때문이 아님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10절에 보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보라 라고 말해요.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는지 붓지 않은지 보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심판하는데 오늘은 뭐예요? 시험하는데 너희가 나를 시험해봐라. 너희가 십일조를 드림을 통하여 나를 시험하여 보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너무 십일조에만 초점을 맞춰서 지금까지 들어왔어요. 여러분, 십일조가 갖는 의미가 뭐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논쟁 안에 다 들어있어요. 여러분, 십일조가 갖는 의미가 뭐예요? 여러분, 십일조가 갖는 의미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됨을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봉헌이 갖는 의미는 그 나의 신앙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분이 나의 하나님을 됨을 고백하는 자들이 드려지는 게 십일조예요. 여기서는 십일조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너희 신앙의 기본을 돌아보라는 거예요. 야, 내가 너희 하나님이 맞아? 라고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 하나님이라면 너의 신앙의 고백을 돌이키라는 거예요. 여기서 십일조라는 단어 때문에 우리가 너무 십일조를 이야기하지만 이 십일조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됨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분이 나의 주인 됨을 고백하는 거예요. 가장 신앙의 기본이고 첫 걸음인 십일조를 통하여 하나님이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됨을 인정하고 고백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너무 십일조에만 초점을 맞췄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말하는 건 뭐냐? 너 나에 대한 사랑을 돌아오라는 거예요. 너 나에 대한 신앙과 모든 믿음의 신뢰를 돌아오라는 거예요. 결론은 온전한 십일조를 드린다는 것은 네가 나를 믿고 나를 바라보고 내가 너의 하나님 됨을 고백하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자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을 드려요. 그런 자들은 어때요? 자신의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없고 귀함에도 불구하고 그걸 누구에게 드려요? 하나님께 드려요. 왜? 하나님이 내 하나님 됨을 믿어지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고 크니까 그게 아깝지 않아요. 세상의 사람들은 여러분이 드리는 헌금 보면 미쳤다고 그래요.
여러분의 자녀들도 미쳤다고 생각하는 자녀들이 있어요. 부모님한테 용돈 받을 때는요, 11조 안 하겠어요. 기껏 1, 2만 원 드리고. 근데 자기가 일하고요, 300, 400 버니까 이제 못 드리겠대요. 11조 앞에서 늘 고민한대요. 내가 이걸 드려? 말어? 보너스 타면 더 걱정이죠. 왜요? 더 많아요. 이게 여러분의 자녀가 고민하는 거라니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는 거 뭐냐? 11조를 통해서 말하는 것은 네가 나를 누구라 인정하는지를 고백하라는 거예요. 내게로 돌아오라고 하는 것은 네 신앙을 다시금 돌이켜 나에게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돌이킬 때 하나님은 어떠한 은혜의 복을 주시느냐? 11절의 말씀해 보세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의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고백한다면 너희가 먹을 거 염려하지 말아라. 그 메뚜기 떼가 너희 것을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내가 안전하게 지켜줄 거야. 그리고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이 돼서 떨어지지 않도록 내가 주렁주렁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도록 내가 그거를 지켜줄 거라고 하는 거예요. 주변의 많은 나라는 메뚜기 떼 다 먹을 것이 없어지는데, 주변의 많은 나라는 폭염과 폭풍으로 말라가며 열매가 다 떨어져 가는데 병충해로, 이스라엘의 포도나무의 열매를 보니, 여기서 포도나무만이겠어요? 이스라엘의 모든 밭의 소산을 보니 풍성하고 풍년이 되는 거예요. 누가 그래요? 이삭이. 이삭이 농사를 지었더니 그의 몇 배의 소출을 얻어요? 100배의 소출을 얻어요. 환장하죠. 자기들은 논 한마지기 농사지어서 쌀 한 네다섯 포대 갖고 가는데, 아니 저 이삭이라는 사람은 자기가 서너 가마 가마갈 때 300에서 400가마를 수확해요. 이게 말이 돼요? 사람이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들이 보고 뭘 고백해요? 너희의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도다. 너희의 하나님은 진짜 백의 하나님이구나. 너희의 신은 진짜 신이구나 라고 고백하게 될 거라고 말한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여러분의 삶을 주님께 돌이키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돌이키 11조라고 말했지만 11조는 그냥 대표적인 걸로 말씀드렸어요. 우리의 신앙에 돌이켜야 될 첫 번째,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모든 신앙의 회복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온전한 신앙을 고백하십시오. 그것이 신앙의 고백이 11조이기에 오늘 하나님은 나에게 온전한 11조와 예물을 드려보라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온전한 마음들, 여러분의 하나님을 향해 작아졌던 모든 마음들을 이제 돌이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은혜와 복을 주신다고요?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너희가 믿는 그 하나님을 또 너희를 복되도다라고 말씀하게 되는 은혜가 있을 것임을 말씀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11조와 봉헌물이 의미하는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회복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에 드려지는 모든 예배, 상하고 더러운 것들을 드렸던 모든 예배를 버리고 예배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리자니 안 드리자니 폼이 안 나고, 누구 집사는 누구 권사는 누구 장로는 이번에 추수감사 때, 아니 이번에 부활절 때 얼마쯤 할 것 같은데, 나도 사업을 하고 나도 일을 하고 이거 하는데 이것 드리면 하겠지. 여러분, 이게 흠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많이 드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이거 드려야지 하는 기뻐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되는데, 기뻐하는 마음이 아니라 누가 이렇게 드릴 텐데 내가 이거 드리면 좀 사람들이 보면 웃지 않을까? 여러분, 이런 마음이 벌써 흠이 있는 걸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 드려지는 예물들, 온전한 예물을 드립시오. 온전한 예배를 회복하십시오. 그런데 그것의 시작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부터 시작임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사랑하면 모든 게 회복돼요. 하나님 사랑하면 있는 것 드리는 게 아깝지 않아요. 하나님 사랑하면 내 삶을 드리는 것도 아깝지 않아요. 하나님 사랑하면 내 생명 드리는 것도 아깝지 않아요. 왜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에 감당할 수 없어요? 하나님 사랑하니까 아까운 게 없어요. 생명조차도. 그냥 드리는 게 기뻐요. 그냥. 내 물질도 아깝지 않고 내 생명도 아깝지 않고 모든 게 아깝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냥 드려요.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제발 나 좀 다시 사랑해라. 너 전처럼 나 사랑할 수 있잖아. 내가 옛날에 하나님 이만큼 사랑했는 데가 아니라, 아니 지금도 사랑해라. 나도 지금도 그 사랑이 변함이 없다. 창세전부터 지금까지 한치의 오차도 없이 너희를 사랑함이 변함이 없는데 너의 사랑, 그 변했던 사랑 다시금 처음처럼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저와 여러분의 귓전에 들려지는 귀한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회복하십시오. 그러면 뭐예요? 그냥 복은 보너스로 주어집니다. 여러분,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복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신이 되십니까? 그렇다면 그건 기복신앙이에요.
여러분, 천국 가기 위해서 하나님 믿고 계십니까? 난 죽어 천국 가기 위해서 하나님 믿어 하는 어르신들 꽤 있어요. 여러분, 그거는 기복신앙이에요. 잘못된 신앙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 천국은 보너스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 이 땅의 삶에 복을 주시는 거는 건강의 복을 주시기도 하고 때론 건강의 복을 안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럼 내가 질병에 걸려서 아파 죽어, 그러면 하나님 복을 안 주신 거야? 아니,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 그 은혜가 세상의 가장 큰 은혜고 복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이 이미 큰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큰 복을 누리고 계세요. 여러분, 그것만으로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복을 주심을 기억하시고 그 복을 이 땅에서부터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라기서의 말씀을 통해 다섯 번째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논쟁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변함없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은 내가 언제요? 아니 하나님이 언제요? 여전히 묻고 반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너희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나라고, 이 도둑놈들아 라고 말하지만 그 내면에 하나님 말씀하는 것은 아니, 제발 좀 돌아와. 이제 그 모든 것을, 나의 것을 훔치고 도둑질하는 그 못된 마음에서 돌이켜 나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의 메시지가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하나님을 떠나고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지 못했던, 세상의 것을 빼앗겼던 부분이 있다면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돌아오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돌이켜 주님께로 돌아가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